키드키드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신나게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옥천군체육회 학교체육팀 오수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아체육을 하는데 후프에 대해서 게임하고 같이 체육활동을 하겠습니다. 어, 후프는 어, 훌라후프도 있고 그냥 후프라는 어, 어, 유아체육에서 쓰는 어, 용품입니다. 그래서 같이 수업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후프에 대해서 점프 뛰기를 하겠습니다. 한 개를 놓고 하는데 그 점프를 할 때 두 발을 붙여서 와서 점프! 이렇게 하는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손을 높이 손을 높이 쭉쭉
네, 두 개를 놓고 하겠습니다. 선생님 두 개를 놓고 두 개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을 쿵쿵 발을 쿵쿵 쿵쿵쿵 쿵쿵
자, 요거를 선생님이 한 줄기차로 한번 후프를 놓겠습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색깔로 한번 뛰어볼까요?
엉덩이를 실룩 실룩 살룩 이쪽 저쪽 실룩살룩 빙글뱅글 빙글빙글 깡깡총
오므렸다가 벌렸다가 하는 동작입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오므렸다가 벌렸다가 오므렸다가 한번 시작해볼까요?
쭉쭉쭉 뻗어봐요. 발을 쿵쿵 발을 쿵쿵 쿵쿵쿵 쿵쿵 굴려봐요. 엉덩이를 실룩 실룩살룩
시작. 어, 선생님이 이제 후프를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놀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점프를 해볼게요. 시작해볼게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엉덩이를 실룩 실룩살룩
이렇게 하는 대신 후프에서 다 하다가 넘어질 수 있으면 항상 조심해서 하세요.
이쪽 저쪽 실룩살룩 빙글뱅글 빙글빙글 깡깡총 깡총 깡총 깡.
이렇게 해서 후프는 이렇게.
이렇게 했고 이제 다 보세요. 또 후프에 대해서 이제 같이 모여서 기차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같이 연결고리 하고서 선생님 볼게요. 후프를 연결을 했어요. 연결하는 이게 해서 기차놀이를 할 거예요. 다 일로 오세요. 한 명씩 후프를 고리 걸 다 해주세요. 네. 그래서 기차를 달 거예요. 근데 다 여기 빠지니까 꽉 잡아주시고요. 천천히 먼저 가겠습니다.
인사할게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